까치는 몸길이 약 46cm의 대형 조류입니다. 부리, 머리, 가슴 등은 검은색이고 배는 흰색이며 녹색의 광택이 있는 긴 쐐기형의 꼬리가 있습니다. 까치는 현재 우리나라 전역에 분포하고 있는 흔한 텃새입니다. 까치는 지능이 높고 사람을 잘 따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까치는 지능이 매우 높아서 물건을 사용하고 도구를 만들고 복잡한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까치는 잡식성으로 곤충, 작은 동물, 곡식, 과일 등을 먹습니다. 까치는 봄에 짝을 지어 번식을 합니다. 까치는 나무에 둥지를 짓고 4에서 6개의 알을 낳습니다. 까치의 알은 약 20일 후에 부화합니다. 까치의 새끼는 약 30일 후에 둥지를 떠납니다. 또한 까치는 민간 신앙에서 길조로 여겨져 왔습니다. 흔히 까치가 집에 울면 재물이 들어온다는 속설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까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